치매 예방을 위한 핵심 전략. 치매는 나이가 들면서 인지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으로 아직 완치법은 없지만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발생 위험을 줄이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관심이 중요한데요. 치매 예방을 위한 핵심 전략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뇌를 활성화하는 꾸준한 인지 활동. 뇌는 사용하면 할수록 건강해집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생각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습 및 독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고 독서, 글쓰기 등 지적 활동을 꾸준히 하세요. 두뇌 게임, 퍼즐, 스도쿠, 바둑, 장기, 화투 등 머리를 쓰는 게임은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취미 활동, 그림 그리기, 공예, 뜨개질 등 손을 섬세하게 사용하는 활동 또한 뇌를 자극합니다. 사회 활동에서 사람들과 교류하고 대화하는 것도 뇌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균형 잡힌 식단과 영양 관리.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등푸른 생선, 고등어, 참치, 연어, 견과류, 호두, 아몬드, 씨앗, 유아마씨, 치아시드의 풍부한 오메가삼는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채소와 과일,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특히 베리류는 뇌 건강에 좋습니다. 통곡물 섭취, 현미, 통밀 등 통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뇌 건강에 이롭습니다. 절제된 식습관. 과도한 탄수화물, 가공식품, 붉은 육류 섭취는 줄이고 저염식 위주의 식사를 지향하세요. 충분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규칙적인 신체 활동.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근력 운동은 인지 기능 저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 및 균형 운동. 스트레칭과 요가, 태극권 등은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낙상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사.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 수면은 뇌가 휴식을 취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으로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숙면 환경 조성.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합니다. 낮잠을 조절합니다. 낮잠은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및 긍정적인 마음가짐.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실천하세요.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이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정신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활동, 친구나 가족과의 교류는 외로움을 줄이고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육. 만성 질환 관리 및 정기 검진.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만성 질환은 치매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정기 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하여 꾸준히 약을 복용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금연 및 절주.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뇌 건강에 치명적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칠. 머리 손상 방지. 뇌에 직접적인 충격이 가해지는 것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안전모 착용하고 자전거, 오토바이 등 탈 것 이용 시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합니다. 낙상 예방. 집안 환경을 정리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는 등 낙상을 예방합니다. 치매 예방은 한 가지 방법만으로는 어렵습니다. 위에서 언급된 다양한 전략들을 통합적으로 실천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